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삼십팔 편입니다. 시편 삼십팔 편 말씀 전체를 제가 읽을 때에 여러분들 눈으로 따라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삼십팔 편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사오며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추이지 아니하나이다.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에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괴악한 일을 말하여 종일토록 음모를 꾸미오나 나는 못 듣는 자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라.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피함이니이다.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시여. 아멘. 오늘은 시편 삼십팔 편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나를 버리지 마소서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편 삼십팔 편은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시편 삼십팔 편을 소개하는 그 제목을 보면 다윗의 기념하는 시라고 되어 있죠. 아, 무엇을 기념하는 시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근데 어쨌든 여기 이 삼십팔 편에 대한 소개는 아, 기념하는 시라는 것이죠. 근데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는 이렇게 안 되어 있고 다윗의 시, 탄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 petition 해가지고 탄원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다윗의 시, 탄원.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는 그렇게 이 시편 삼십팔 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탄원이라는 것은 뭔지 아시죠? 사정을 하소연하여 도와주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 그것이 탄원인데 이 삼십팔 편이 탄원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종의 탄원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언제 어떤 상황에서 시편 삼십팔 편을 기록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다윗이 큰 고통 가운데서 이 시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어보면 그런 것이 금방 눈에 보입니다. 자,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의 상태는 이 살에 성한 곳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뼈도 엄청, 어, 아픈 상태에서 이 글을 쓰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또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여기 보니까 상처가 썩어서 악취가 나고 그리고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제 너무 아파서 이렇게 몸 자체가 그냥 허리가 구부러진 상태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다. 허리에서 열이 후끈후끈 날 정도로 그렇게 아프고 그리고 살에 성한 곳이 없다 이런 말도 하고 있고 그리고 심히 상하였다. 그리고 마음이 불안하여서 신음한다. 이런 표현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건강 상태가 안 좋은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십 절 말씀을 또 보겠습니다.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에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몸이 너무너무 안 좋아서 시력까지 나빠졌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앞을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람이 당할 수 있는 고통 중에서 제일 큰 고통이 뭘까요? 뭐 사람에게 여러 종류의 고통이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 사람이 당할 수 있는 제일 큰 고통은 육체의 고통입니다. 몸이 아픈 거, 이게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 제일 큰 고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재정적인 고통도 크고 또 사람들로부터 당하는 고통도 큽니다. 그런데 이 육체의 고통, 그거에 비하면 다른 고통은 고통도 아닙니다. 이 육체 고통을 당해본 사람은 육체 고통이 얼마나 고통스러운가 너무너무 잘 알죠. 지난 월요일에 전국 친교회가 우리 교회에서 있었습니다.
어, 한 목사님과 제가 짧게 대화를 나눴는데 그 목사님은 소변을 못 봐서 어, 고통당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나이가 나보다 조금 아랫분이세요. 근데 방광에 문제가 있어서 소변을 제대로 볼 수 없는 그런 고통을 당했는데 그 고통은 이루 말로 할 수 없다고 그럽니다. 그분, 그분 이제 경험에 의하면 소변 못 보는 고통, 그거 정말 보통 고통이 아니었다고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고통스러워서 밤에 병원에 가서 이제 소변을 빼는데 어, 그 비용이 칠만 원 들었답니다. 그러면서 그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오줌 한번 누는 값이 칠만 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에 화장실에 가서 소변을 얼마나 많이 봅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하루에 수십만 원, 수백만 원 벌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돈 한 푼 못 벌어도 몸 건강한 것이 이게 돈 버는 거예요. 아픈 사람은 그 고통 정말 너무너무 힘들죠. 성경에서 육체의 고통을 제일 많이 당한 사람은 누굴까요? 욥이겠죠. 욥이 엄청난 고통을 당했는데 어, 욥이 당한 고통을 제가 잠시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욥기 칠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입니다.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혔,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피부가 말이 아닌 거죠. 그리고 어, 밤이 오려 그러면 밤이 두려운 거고, 또 언제나 새벽이 오나 기다려주고, 하여튼 그런 어, 잠 못 자는 그런 밤들을 참 많이 보낸 것을 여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욥기 칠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바다니이까, 바다 괴물이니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내 수심을 풀리라 할 때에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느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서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다. 아, 그렇게 에, 욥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보니까 다윗도 엄청난 육체의 고통을 겪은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다윗은 육체의 고통 외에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자기를 멀리하는 고통도 경험했습니다. 본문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상처에서 심한 악취가 나고 또 사람 몰골이 말이 아니니까 사랑하는 사람들조차도 그 옆에 있기를 싫어해요. 그래서 멀리 이렇게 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아플 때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어주면 그래도 그나마 좀 도움이 되겠죠. 그런데 다윗은 사랑하는 사람들조차도 멀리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더 힘들었겠어요. 거기다가 다윗은 사람들로부터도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몸도 아픈데 사람들로부터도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십이 절부터 보겠습니다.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괴악한 일을 말하여 종일토록 음모를 꾸미오나 나는 못 듣는 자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 여기 보니까 다윗을 해하려는 자들이 괴악한 일을 말하고 음모를 꾸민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을 다 듣고도 뭐 말도 못하고 어, 듣기만 하고 있는 자기 상황을 지금 여기서 말씀하고 있죠. 십구 절 이십 절 보겠습니다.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여기 보니까 다윗의 원수들은 아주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고 그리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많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를 대적한다. 사람이 아픈 것도 괴로운데 또 적들까지도 지금 이 다윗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말로 험담을 하고 모함을 하고 죽이려고 하고 계속 협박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니 여러분, 다윗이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 그런데 이 모든 고통의 원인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그것은 죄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이 지은 죄 때문에 다윗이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 본문 삼 절 사 절 보겠습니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뭐로 말미암아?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사 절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죄 때문에, 자기가 지은 죄 때문에 지금 자기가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다윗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구체적으로 어떤 죄를 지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우리 성경에 기록된 다윗의 큰 죄는 밧세바를 범하고 그의 남편 우리아 죽인 그 죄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 죄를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어떤 죄 때문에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 그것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어쨌든 다윗은 자기 자신이 당하는 이 고통이 그의 죄 때문에 왔다 하는 것을 그가 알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를 벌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육체에 병을 줘서 육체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에 보시면 삼십팔 년 된 병자 이야기가 나오죠. 그 병자가 삼십팔 년 동안 고통을 당하며 살았는데 그 사람의 병의 원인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죄 때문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그러니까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의 그 원인은 죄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그것을 말해주고 있죠. 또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병도 주시고 육체의 고통도 주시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병이 죄 때문에 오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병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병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에 보시면 날 때부터 앞 못 보는 사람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물었어요. 이 사람이 날 때부터 맹인으로 태어난 것은 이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이 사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아, 그렇게 물었을 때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사람은 누구의 죄 때문에 그렇게 고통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고통을 당하고 있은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그 사람을 고쳐주었을 때 결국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놀라운 일이 나타났죠. 또 어떤 병은 사탄이 주기도 합니다. 욥의 경우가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욥이 고통당한 것, 그 힘든 그 시간들을 보낸 것은 사탄이 그에게 고난을 허락해, 고난을 주었기 때문에 그렇죠. 물론 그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지만 욥이 당한 고통, 고난은 사탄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근데 다윗은 자신의 고통이 자신의 죄 때문에 왔다 하는 것을 그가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께 탄원하는 기도를 하는 것이죠. 자, 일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그 다음에 구 절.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사오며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추이지 아니하나이다. 너무너무 힘든 상황에서 다윗은 달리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어요. 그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밖에 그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그 다음에 십칠 절 십팔 절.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그래서 너무너무 괴롭고 힘들어서 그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러면서 그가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 시편 삼십팔 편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죄에 민감한 사람이 되어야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당하는 그 고통이 죄 때문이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어떤 고통을 당하면서 그것이 왜 나에게 주어졌는지 모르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이 죄 때문에 고통을 주시는데도 그 죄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지요. 그런데 다윗은 적어도 자기가 고통당하는 그 원인이 죄 때문이라고 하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굉장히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죠. 그건 우리가 아무도 부인 안 합니다. 다윗은 정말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왜 위대한 사람인 줄 아십니까? 죄를 안 지어서가 아니에요. 그분은 어쩌면 우리보다 더 심한 죄를 지었잖아요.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인 정말 악한 죄를 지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왜 위대한 사람이냐? 죄에 민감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 안 짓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어차피 없어요. 우리 모두가 다 죄 짓고 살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죄에 대해서 정말 민감하고 어떤 사람은 죄에 대해서 정말 둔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죄에 민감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어떤 사인을 보내주시면 아, 이게 내가 죄를 지어서 그렇구나, 회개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바라볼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다윗은 고통 중에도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도움을 청했습니다. 우리도 고통 중에 있을 때 그렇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바라봐야 됩니다. 사람이 너무 아프면요, 사실 기도도 잘 안 나와요. 너무너무 힘들면 기도가 안 나와요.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보셨어요? 어, 정말 그렇습니다. 너무너무 몸이 아프거나 너무너무 힘들면요, 기도 뭐고 아무 생각이 안 나요. 그 고통에 눌려가지고. 근데 다윗은 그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께 도움을 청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라볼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그렇죠? 좋을 때도 바라볼 분은 하나님밖에 안 계시고, 힘들 때도 고통 중에서도 바라볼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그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 바라보시고 하나님께 의지하시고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간밤에 편히 쉬게 해주시고 건강한 몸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참 살다 보면 육체적인 고통을 당할 때도 있고 재정적인 어려움 때문에 고통당할 때도 있고 사람들 때문에 고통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종류의 고통을 경험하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고통이 나에게 찾아올 때 그 원인이 무엇인지 잘 살필 줄 아는 지혜로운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고통의 원인이 죄라면 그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용서를 구할 줄 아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가 결국 바라볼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늘 인식하면서 우리의 삶의 초점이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힘들 때도 하나님 바라보게 하시고 좋을 때도, 상황이 좋을 때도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지체들 중에 지금 이 시간에 육체의 고통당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병중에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시한부 삶을 살고 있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육체의 고통이 얼마나 무서운지 참 우리가 잘 압니다. 아픈 분들 하나님 육체의 고통을 참 감하여 주시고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 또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고통당하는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경제적인 고통, 그것도 참 큰 고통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경제적으로 힘들어하는 분들 계시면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살아갈 길을 하나님 열어주시옵소서. 사람들 때문에 또 마음 아파하고 괴로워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위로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가 또 살아갈 때도 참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게 하시고 죄 짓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만 오직 영광 돌리는 이 한날 되게 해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나라가 힘들고 우리 국민들이 어렵고 또 예배 생활하는데도 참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나라 우리 국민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세계인들 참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이 코로나로 인해서 더 이상 예배가 어, 방해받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참 우리 성도님들이 이 코로나의 이 위협을 이겨내고 또 예배 모이기에 힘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생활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